안녕하세요. 김정아입니다. 네, 오늘 방송의 주제는 북한은 총살, 한국은 치료하는 코로나의 전염병의 극과 극라는 주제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네, 코로나로 지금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죠. 지구상에서 가장 취약하다면 취약하고 하다고 볼 수 있는 북한은 과연 지금 어떤 사태일까요? 네, 북한은 지금 네, 코로나 문제로 총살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국가 반역죄로. 어떤 사연이 담겨 있는지 한번 오늘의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조선중앙방송이 이월 이십사일 날 지금 전국적으로 외국인 삼백팔십여 명을 격리시킨 것을 비롯해서 외국인 출장자들과 접촉자들 그리고 이상 증세를 보이는 사람들에 대한 격리 및 의학적 관찰과 모든 단위들에서의 검병 검진을 사업보다 강화되고 있다고 방송을 했습니다. 이미. 어, 여기에서 조금 특이한 점이 북한하고 한국이 좀 격리 주간이 좀 다르더라고요. 한국은 우리는 이 주 격리잖아요. 근데 북한은 사십 일간 격리라고 나왔고, 어, 코로나십구의 감염의 철저한 차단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북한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줘서 어, 삼천육백오십여 명을 격리 해제했다고, 어, 어제 삼월 구일자 노동신문도 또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월 구일자 노동신문에는, 어, 색다른 또 구호도 등장을 했어요. 당의 의도대로 선제적이며 봉쇄적인 대책을 철저히 세우자. 그리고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증이 절대로 침습하게 하지 못하게 하자. 여기서 신종 코로나 비루스라는 단어가, 비루스라는 단어가 한국에서 쓰지 않은 용어입니다. 비루스라는 단어는 북한식 표현이에요. 바이러스를 비루스라고도 말하죠. 그런데 이런 기사와 방송을 종합해 보는 과정에 숫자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제가. 어, 데일리 엔케이에서 또 내보낸 뉴스이기도 합니다. 어, 얼마 전에 천이십여 명의 의학적 감시 대상자들을 격리 해제시켰다고, 어, 북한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방송이. 그리고 자강도에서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상 증세 보이지 않은 이천육백삼십여 명이 의학적 감시 대상자들에 대한 격리 해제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기사들을 쭉 종합을 해놓고 보게 되면 숫자들이 보입니다. 특히 평안남도 이천사백이십 명, 강원도 천오백 명, 평안북도 삼천여 명을 포함해서 칠천여 명의 감시 대상자가 있는 것으로 추계된다고 데일리 엔케이는 이렇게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근데 실제 여기 기사 안에 있는 숫자 하나가 또 빠진 게 뭐냐면 자강도 이천육백삼십 명이 빠졌습니다. 그러면 데일리 엔케이가 추정한 칠천여 명에서 이천육백삼십 명을 합하면 거진 만 명이라는 숫자가 나오거든요. 제가 이 숫자에 왜 주목을 하냐. 북한이 내보낸 만 명이라는 숫자에 거진 다섯 배가 실제 인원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왜 이런 숫자에 민감하냐면 과거 북한의 속성으로 봤을 때 전염병 실태를 내부 혼란이 조성될 걸 우려해서 상당히 숨기는 현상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 현상을 그냥 추정으로만 한 게 아니라 제가 겪었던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북한을 휩쓴 설사 전염병, 콜로라, 어, 그거는 콜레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조금 비슷해요. 코로나, 콜레라. 네. 근데 당시 이 전염병은 발열 증세도 나면서, 그러니까 걸리면 무작정 설사를 하면서 그대로 사망 비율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몸의 수분이 다 빠집니다. 영양분까지, 설사로 단백질까지 다 빠지는 그런 전염병. 당시 저는 함경남도 신포 부근 대대 본부에서 군사복무 중이었고, 이런 콜레라 전염병으로 신포시가 완전히 봉쇄된 것을 제가 목격했습니다. 당시 인근 부대들에서는 신, 신포가 봉쇄된 줄도 모르고 신포 부근에 왔다 돌아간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지역에서 봉쇄되면 그 지역 사람들만 알아요. 외부의 사람들은 그 정보가 유통이 안 돼요. 이것이 북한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그 지역 사람들만 알 수 있어요. 당시 제가 목격했던 건 신포시 봉쇄뿐이 아니었습니다. 대대본부에 있던 저는 당시에 우리 대대본부에 있던 간호장과 군의가 준위 실습생까지 세 명이 신포시 병원에 의료지원을 나갔댔습니다. 근데 한참 콜레라로 전염병이 확산되는 시기에 한 한 달 좀 지났는데 이 세 사람이 쫓겨왔어요. 부대로. 무슨 일로 쫓겨왔을까요? 의료 지원을 나갔던 저희 간호장은 당시 현장에서 생매장하는 걸 목격을 했습니다. 생매장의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멀쩡한 산 사람을 생매장한다는 게 아니라 콜레라로 전염병이 걸린 사람이 가망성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단계가 있어요. 걸려서 지금 우리 코로나도 단계가 있잖아요. 전염병 걸렸을 때 코로, 콜레, 당시 북한의 전염병이었던 콜레라도 전염병 단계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거진 탈진 상태로 빠진 사람들, 의식이 가물가물한 사람들, 더는 멈출 수 없는 그 벌써 단백질이 어, 단백질을 배설하는 그걸 보면 단계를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간호장이 당시 돌봐주던 모자가 있었습니다. 엄마는 탈진 완전히 마지막 단계고 아들도 당시 어, 십 세 미만의 아이였는데 탈진 마지막 단계에 들어서는 단계였다고 합니다. 간호장이 잠시 자리 비운 후에 이 두 모자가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일을 간호장은 자기가 돌봐주던 환자이기 때문에 놀래가지고 찾아보니까 생매장하는 시신들을 매장 처리하는데 이미 모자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북한이 당시에 전염병 환자들에 대해서 전염병으로 이미 사망한 사망자들에 대한 시신 처리를 궁뎅이를 파고 큰 웅덩이를 파고 거기에다가 시신들을 놓고 어, 한국에도 옛날에 재래식 화장실에는 그 소독제를 썼다고 해요. 하얀 거, 냄새가 지독한 그 석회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소독제를 들이 뿌리는 걸로 당시 북한은 어, 전염병 환자들에 대한 시체 처리를 그렇게 했댔습니다. 근데 왜 죽지도 않은, 아직 채 숨이 넘어가지도 않은 사람을 거기다 집어넣냐 라는 걸 가지고 간호장하고 당시 거기 그 현장을 지휘하던 시병원 관계자 일꾼들보다도 그 관계자 일꾼들보다 더 와서 호통치고 그 지시에 무조건 따라야 됐던 사람들이 보위부와 당 기관이었습니다. 콜레라의 확, 이 확산을 막기 위해서 당시 그 전염병 확산을 막고 어, 병동이 부족하고 천막이 부족해서 병원 문 밖에까지 사람들이 거진 길바닥에 다 쓰러지다시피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침대를 비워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간호장은 그, 그때 당시 저희 간호장 나이가 이십 대 중반이었거든요. 어, 군, 북한 군에서 간호장 일을 해야 된다 하면 어느 정도로 두살이 세야 된다라고 북한 말로 표현하는데, 어느 정도로 두살이 세야 되냐면 남자들 엉덩 짝짝짝 때리면서 엎드리라면 엎드리고 일어서라면 일어서는 그 정도로 허용할 정도로 상당히 센 여성이었습니다. 당시 저희 간호장도. 생기긴 예쁘장하게 생겨도 거진 독사란 말 입에 달고 다닐 정도로 남자를 무서워 안 하는 성격이었는데 그 사람이 그 현장에서 몸부림이 일어났어요. 아이만이라도 건져라. 엄마는 가망 없는 거 안다. 아이만이라도 건져라. 그렇지만 그 당시에 거기 보위부 일꾼들하고 거진 몸싸움을 해서 몇 가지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그 사건을 계기로 간호장하고 준위, 군의가 싹 다 그 신포식 병원에 쫓겨나왔습니다. 부대로.
부대로 나온 이후에 그 내용을 일체 저한테 발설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간호장이 나와서 일주일 동안 음식을 전폐하고 고, 정말 고통스러워하더라고요. 당시 저희 간호장 나이가 이십 대 중반이었다면 저희 준이는 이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스물두 살 정도. 제 나이가 당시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그 많은 상황을 다 이해하기에도 상당히 힘들었어요. 그때 음식을 전폐한 간호장을 제가 돌봐줬는데 그때 간호장한테 음식을 갖고 가면서 죽을 작정 아니면 왜 그러냐 얘기를 했어요. 간호장이 혼자 힘들어하다가 결국 그 얘기를 나한테 터놓으면서 일주일 동안 거진 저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잠자리에 누우면 계속 악몽처럼 그 아이가 살려달라고 이렇게 손을 내젓는 모습이 기억이 아직 생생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저도. 저는 그때 무서워서 잠을 못 자는데 왜 무서웠냐면 생매장이라는 단어를 당시에는 저는 처음 들었고 일제강점시기에 생매장이라는 단어를 학교 교육에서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생매장했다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때 그 공포증이 있었지만 현 시대에서 내가 사는 그 땅에서 당시에 벌어지는 생매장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그 두려움과 공포는 배로 증가했습니다. 제가 무서워서 밤에 이렇게 웅크리고선 잠을 못 자고 우니까 간호장이 괜히 너한테 얘기를 해줬다 이러면서 저를 다독이면서 그때 여자 세 명이서 그 밤, 밤이 정말 무서웠던 기억이 상당히 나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해야 하냐. 바로 이것이 북한의 과거입니다. 전염병 대처에 북한이 막을 수 있는 방법. 이런 과거를 봤을 때 북한은 코로나, 문, 코로나 지금 현재 진행되는 코로나 문제의 발표가 만 명 정도라고 했을 때 현실은 그거의 다섯 배가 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사태가 지금 북한 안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실제 삼월 육일 데일리 엔케이 뉴스에는 평안도 오십 대의 남성이 발열 증세로 밀수 중에 몰래 귀국을 해서 숨어들었다가 주민들의 신고로 국가 반역죄로 총살당했다고 합니다. 국가 반역죄. 전염병에 걸렸다고 국가 반역죄로 총살하는 거는 전세계 정말 북한스러운 처벌이죠. 음, 철산군 일대 샛길까지도 검문 초소를 만들어서 시내에 드나들다가 발각되면 바로 교화소로 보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북한 내부가. 여기서 철산군 일대 샛길이다 라고 말하면 어느 정도로 말하냐면 어느 산골 시골 동네의 길목까지도 다 검문 초소가 생겨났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북한 전 지역이 철산이랑 상당히 산골이거든요. 근데 그러한 산골까지도 초소가 생겨날 정도면 북한 전 지역이 어느 정도로 이 지금 콜레, 코로나가 전파되었다라는 걸 우리는 북한의 형법에서 조국 반역죄 제육십삼 조는 국민이 조국을 배반을 하고 다른 나라로 도망쳤거나 투항 변절하였거나 비밀을 넘겨준 것과 같은 조국 반역 행위를 한 경우에 오 년 이상의 노동교화형에 처한다라고 돼 있으며, 특히 정상이 무거운 경우에는 무기 노동교화형 또는 사형 및 재산 몰수형에 처한다고 명시. 전염병 환자가 <laughs> 이런 국가 반역죄로 처벌. 근데 오늘 아침 뉴스들에는 또한 북한이 북한 내부에 체류하던 각 대사관 직원들까지 대사관 폐관까지 선포하면서 출국을 허용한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아침 뉴스 모두 보셨나요? 이것은 북한 내부의 코로나 사태의 심각성을 주민 반발이 생겨나면 제압을 해야 되는 일련의 체제 유지에 불가피한 상황이 외부에 새어나가지 못하게 하려는 사전 외부 차단의 중요한 일차적인 절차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북한이 지금까지 내부 반발하면 수많은 증언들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황해제철 사, 저 뭐야, 제철 사건이라던가 탱크로 주민들을 오백여 명을 그대로 뭉개버리는 사건, 이러한 다양한 사건, 북한 내부의 어, 체제 반란이 일어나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바로 이런 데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뉴스가, 제가 왜 이렇게까지 분석하는지에 대한 주목해야 될 연관된 뉴스가 뭐냐면, 김정은이 계속 화력 타격 방사포 사격 훈련을 참관한다는 기사들이 지금 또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지금이 어떤 시대입니까? <laughs> 예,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 문제로 그 심각성 때문에 가장 예민하고 있는 시기에 온 세계 뉴스가 지금 코로나 뉴스입니다. 그런 식의 군사훈련을 국가 지도자가 현장 방문하는 뉴스를 다룬다는 것은 북한에 대한 이슈를 어, 이슈에 대한 혼란을 주기 위한 전략으로 저는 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 왜 하필 지금? 코로나 이슈로 니네도 함께 떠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북한은 코로나 이슈보다도 군사훈련에 집중하는 뉴스를 내보냅니다. 북한에 대한 판단을 흐리게 하자는 또 하나의 분석으로밖에 볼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의 코로나 사태에 대한 이슈가 없는데 뜬금없이 또 현 정부는 북한 지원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코로나 사태 우리는 심각하지 않다라고 하는데 우리 정부는 지금 코로나 사태에 북한에 대한 의료 지원 어떠한 뭐 지원을 하겠다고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진실이 있지 않을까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연 우리가 모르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방송을 마감하면서 여러분들은 오늘의 뉴스를 어떻게 판단하셨을지 진짜 궁금합니다. 댓글로 답변 부탁드리고요. 아, 북한의 전염병에 대한 국가 반역죄 처벌을 보면서 인권이 없는 사회 북한의 처벌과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의 전염병 환자들에게 쏟아지는 온정의 온도 차이를 보면서 국가 체제의 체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싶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권이 없는 사회주의 국가 북한은 전염병에도 총살과 생매장이 당하며 국민의 목숨은 파리 목숨인데 아무 반항도 할 수 없고 반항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 진실이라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에서는 전염병 환자들에게 쏟아진 기부 행렬과 아름다운 소행들, 그들을 응원하는 응원의 글들이 차고 넘치는 정과 사랑이 넘치는 인간 세상의 참 모습이 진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북한 아직도 당신은 찬양하십니까? 이런 북한의 체제가 아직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보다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정신들 좀 차리십시오. 안보는 국민이 당연히 지켜야 할 국민의 안전입니다. 보수남, 보수만이 안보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의 뉴스에서 전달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